만약 내일 시진핑이 권좌에서 물러난다면 중국은 어떻게 변할까? 정치국 상무위원회를 중심으로 열린 정치국 확대회의에서 시진핑 주석의 퇴진을 암시하는 결의가 압도적 지지 속에 비공개 표결이 진행됐고 시진핑 퇴진안은 만장일치로 통과되었습니다. 이는 전례 없는 정치적 지각 변동을 예고했습니다. 베이징 전역에 무장경찰과 특수부대가 배치됐습니다. 정부 청사, 언론사, 통신시설, 모든 전략 거점이 장악됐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호위부대에 의해 별장으로 끌려갔으며 사실상 연금됐습니다. 가상 시나리오 시진핑 실각 후 100일은 채널에서 업데이트 중입니다. 전체 내용은 채널을 통해 확인하세요.